안녕하세요. 오늘은 루돌프 슈타이너의 천구백십삼 년 강연록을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아, 네. 그 자료들 흥미로운 내용이 많죠.
네, 인간 발달의 숨겨진 과정이나 뭐랄까 영적 세계와의 연결 같은 이야기들이요. 현대사회에서 왜 영적 탐구가 중요한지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거리가 많더라고요.
맞습니다. 특히 슈타이너가 말하는 루치펠과 아리만이라는 두 힘, 이 부분에 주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루치펠과 아리만요?
네, 이게 단순히 뭐 선과 악 이런 개념은 아니고요. 우리의 자아의식이나 자유, 심지어는 아주 일상적인 선택에도 영향을 미치는 서로 다른 방향으로 끄는 힘이라고 할 수 있죠.
아, 상반된 힘이군요. 하나는 너무 이른 자유 쪽으로, 다른 하나는 또 너무 물질적이고 경직된 사고 쪽으로요.
그렇죠. 균형이 중요하다고 봤어요.
슈타이너는 인간 발달 자체에도 이런 보이지 않는 흐름이 작용한다고 봤다면서요. 그 첫 번째 흐름이 신성한 존재들이 이끄는 점진적인 진화라고요?
네, 맞아요. 그 흐름은 보통 칠 년 주기로 나타나면서 우리를 점차 성숙시킨다고 해요. 근데 이 힘만 작용한다면 우리가 나라는 자아의식을 갖는 게 스무 살이 넘어서야 가능할 거라는 거죠.
스무 살이요. 꽤 늦네요. 현실은 훨씬 빠르잖아요. 보통 서너 살, 대여섯 살이면 나를 아는데.
바로 그 점입니다. 이게 바로 두 번째 힘, 그러니까 루치펠적인 힘의 영향이라는 거예요.
아, 루치펠이 우리 자아의식을 일찍 발달시키는 거군요. 개성과 독립성을 주지만 원래 신성한 계획과는 좀 다른 길로 이끄는?
정확해요. 루치펠 덕분에 우리는 일찍 자아와 기억력을 갖게 되죠. 개성도 얻고 자유도 얻지만 어떻게 보면 신성한 근원에서는 조금 더 일찍 멀어지는 셈이랄까요?
음, 요즘 아이들이 빨리 똑똑해지는 걸 다들 좋게만 보는데 슈타이너 관점에서는 너무 이른 영착 분리일 수도 있다. 이렇게 경고처럼 들리기도 하네요.
네, 그런 시각을 제공하죠. 그래서 이 루치펠과 아리만이 단순히 악이 아니라 필요한 힘이라는 점이 중요해요. 루치펠은 내면의 자유, 스스로 도덕적 이상을 세울 힘과 연결되고요.
그럼 아리만은요? 우리를 물질 세계에 묶어둔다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인가요?
아리만은 명료한 지성, 또 과학적인 사고, 현실 감각 이런 것들과 관련이 깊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돈을 계산하고 관리하는 능력, 심지어는 아이들 유치가 빠지고 영구치가 나는 그런 신체적인 변화까지도 아리만적인 영향과 관련이 있다고 슈타이너는 설명합니다.
돈 개선이나 이가 나는 것까지요? 와, 정말 폭넓게 보네요.
그렇죠. 우리를 이 땅에, 이 물질 세계에 단단히 발붙이게 하는 힘인 거죠.
그럼 노화로 몸이 약해지는 건 좀 부정적인 걸까요? 아리만에게 더 지배당하는 느낌이 드는데요.
어, 놀랍게도 슈타이너는 또 다르게 봤어요.
노년기의 신체적 약함이나 치아 상실 같은 것들이 오히려 죽음 이후의 영혼이 아리만의 그 강한 물질주의적 힘에 저항할 수 있는 어떤 영적인 힘으로 변환될 수 있다고 봤어요.
아, 약함에 오히려 힘이 된다고요?
네, 결국 중요한 건 이 루치펠과 아리만 두 힘 사이에서 역동적인 균형을 찾아가며 성장하는 것이라는 거죠.
듣고 보니 균형이 참 중요하겠네요. 근데 요즘 시대가 기술 문명이 워낙 발달해서 물질주의가 강해지기 쉬운 것 같아요.
맞아요. 슈타이너 시대에도 이미 기차나 전신 같은 신기술이 있었잖아요. 그는 그런 기술의 편리함이 무의식적으로 우리를 물질적인 것에 더 의존하게 만들고 영적인 세계나 사후 세계에 대한 감각을 무디게 만든다고 봤어요.
아, 편리함이 오히려 영적인 감각을 약화시킨다. 아리만에게 힘을 실어주는 환경이 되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슈타이너는 이런 시대일수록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영적인 통찰, 그가 인지학이라고 부른 것이 더욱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인지학이요. 그게 정확히 어떤 건가요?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슈타이너가 말한 인지학은 어, 인간 안에 있는 영적인 부분이 우주 안에 있는 영적인 부분과 연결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어떤 지식의 길 혹은 수행의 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지식의 길이요?
네, 특히 그는 잠들기 전에 인지학적인 내용이나 영적인 생각들을 의식적으로 되새기는 것이 중요하다고 봤습니다.
잠자는 시간이요? 그냥 쉬는 게 아니라요?
네, 잠자는 동안 우리의 영혼은 육체에서 어느 정도 자유로워져서 더 큰 우주, 슈타이너는 이걸 거시세계라고 불렀는데 이 거시세계와 교류한다는 거예요.
거시세계와 교류한다.
이때 우리가 자기 전에 품었던 영적인 생각들이 일종의 영혼의 양식이 되어서 사후세계에 있는 영혼들에게 전달된다고 설명합니다.
우리가 보내는 생각들이 죽은 이들에게 양식이 된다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삶을 소홀히 하면 그들은 말 그대로 굶주리게 된다는 거죠.
와, 이건 정말 놀라운 관점이네요. 그럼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해서는 또 어떤 이야기를 했나요? 지성에서의 배움이 중요하다고 강조했다고요?
맞습니다. 인지학적 지혜는 뭐 천국에서 누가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바로 여기, 이 지상에서 우리가 의식적으로 탐구하고 배워야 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어요. 여기서의 영적 노력이 사후세계의 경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아, 여기서 준비해야 하는 거군요. 그 피사의 캄포산토 프레스코화 해석도 되게 인상 깊었어요. 천사가 데려가는 영혼은 어린아이 모습이고 악마가 끌고 가는 영혼은 늙은 모습으로 그려진 이유가 뭘까요?
그 그림은 뭐랄까 영적인 순수함, 그러니까 어린아이 같은 마음을 잃지 않는 것이 영원으로 나아가는 열쇠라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어린아이 같은 마음이요?
네, 슈타이너는 이걸 영원성을 구원하는 원리라고 표현했는데 타락하지 않은 순수한 인간 영혼의 원형 같은 걸 의미하죠. 크리스마스에 우리가 기리는 신성한 아이 역시 바로 이 원리가 세상에 나타났음을 상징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들어보니까 정말 잠, 노화, 돈, 기술 같은 아주 평범한 일상의 요소들 속에 깊은 영적인 의미가 숨어 있네요.
슈타이너의 통찰은 우리가 사는 세상을 좀 다른 눈으로 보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당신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당신의 선택이나 어떤 도전 속에서 이 보이지 않는 루치펠과 아리만의 힘은 어떻게 작용하고 있을까요?
네, 그리고 이 바쁘고 물질적인 세상 속에서 당신의 영혼이 정말로 원하는 양식은 무엇일지 한 번쯤 조용히 귀 기울여 보는 건 어떨까 싶네요.